여러분 박수! 박수! 리듬에 맞춰 박수! 여러분 4살 반은 이름 부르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집중력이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준비가 됐습니다. 자, 우리 4살 반 친구들 가장 이쁠 때가 지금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너무 예쁘지요? 네. 4살 반 친구들은요, 절대 이름 부르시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친구들은 의리가 강하기 때문에 한 명 울기 시작하면 다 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이름 부르지 마시고, 자, 우리 4살 반 가족분들에게 제가 특별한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살 반 친구 중에서 가장 먼저 우는 아이 가족에게 선물 드리겠습니다. 야, 이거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우리 4살 반 친구들 예쁜 아기곰 잘할 수 있지요? 좋습니다. 4살 반 친구들이 열어가겠습니다. 예쁜 아기곰 음악 주세요. 어우, 잘한다. 자, 사랑하는 만큼 박수.
동그란 눈에 까만 작은 코,
우와. 와, 너무 잘해요.
입은 예쁜 아기곰, 언제나 너를 바라보면서 작은 소망 얘기하지. 너의 곁에 있으면
어쩜 이렇게 예쁠 수가. 와.
어떤 비밀이라도 말할 수 있어.
후.
까만 작은 코에 입을 맞추면
와, 대박입니다.
수줍어 얼굴에 물기는 예쁜 아기.
너무너무 예쁘다. 함성! <laughs> 자, 바꾸세요.
동그란 눈에 까만 작은 코, 하얀 털옷을 입은 예쁜 아기곰, 언제나 너를 바라보면서 작은 소망 얘기하지.
어우.
너의 곁에 있으면 나는 행복해. 어떤 비밀이라도 말할 수 있어.
검은 작은 코에 입을 맞추면 수줍어 얼굴에 붉히는 예쁜 아기곰.
와, 사랑의 박수 보내주세요. 와, 정말 잘했지요? 우리 아이들 인사할게요. 이거는요, 기적입니다. 정말 대단, 정말 잘했습니다. 4살 반. 차렷! 인사! 네, 잘했습니다. 이거 좀 울어야 재밌는데. 한 명도 안 우네요. 자,